남공사님도 좀 낮에 촛불 켜보지 그러세요?
음.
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간단할 거예요. 로마서 삼 장 디모데전서 삼 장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 찾으세요. 삼 장. 삼 장 십육 절 시작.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는 이 없도다.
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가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는 영광 가운데 올려주셨느니라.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예수님이 어디로 탄생하셨느냐 하면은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났어요. 마구간. 자, 여러분 나오세요. 마구간에서 태어났는데 주님은 음, 말밥통 속에 태어났어요. 근데 우리 어린이 동무들은 예, 제대로 못 들었는데 오늘 저녁에 한번 들어봐요. 말밥통 속에서 태어났는데 항상 이봐 태어났는데 우리들이 먹고 자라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그리고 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또 우리에게 오시고 신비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 종교는 틀려요.
음.
수천만의 종교가 있지만 여러분께 소망이 있어요. 부활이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그 어느 종교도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나오시는 분 나오세요.
음.
자, 우리 삼번 징글벨 강세기도 들어. 자, 우리
영어로 하지 말고 우리말로 하지.
판소리 해요, 판소리. 기쁘다 구조 오셨네. 기쁘다 구조. 도영이도 이리 와. 그래요. 우리 오늘 예수님이 오신 날인데, 자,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이 왔어요. 주님이 온 사람은 촛불을 켜야 될 건데, 그 촛불 끌 때 여러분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나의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근본은 성탄절은 일곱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 정말 주님 보시기에 미련하게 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 또한 기뻐하실 것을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나오지 아니했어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의 영광이 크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린 동무들, 중등부, 고등부들이 연습한 건 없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밤에 우리는 정말 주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축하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됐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진심으로 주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멘.
그리고 신비, 정말 귀한 신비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는 것.
아멘.
믿어지지 않는 일들이지만은 믿어지는 사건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건 신비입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또한 그분이 살아 또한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가장 귀한 것이고 우리는 또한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어떤 소망이냐 하면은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 들어갈 때 영광 돌리는 겁니다.
아멘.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 영광 돌린다 말하고 있지만은 그거는 잠깐 기쁨인 것이지 우리가 천국 들어가야만 영광 돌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들을 축복하시고 오늘 이 밤에 주님과 더불어 동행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아까 보니까 옥상에서 갖고 온 것 같아. 부르려고 그렇지? 음, 네. 오늘 저녁에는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하고 싶으면 제가 중간에 넣어줄 거예요. 네, 마음들이 참 어두워갖고 있어. 얘도 어두워갖고 따라오지도 못해요. <laughs> 자, 똑같이 부르봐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부릅시다. 우리 신영이가 옷 준비했지? 준비 안 했어? 응. 준비 안 했으면 우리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자, 누가 하나 나와요.
저
이거 따르세요. 남권사님이 얻어내고.
제가 오카리
우리 생일 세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오카리나
일회용 장갑.
응?
준비하긴 했는데
뭐,
오카리나 수영이가 준비했대요, 오카리나.
응, 준비했어? 이거 깨고 생일 할 때 너는 얼른 거기서 하는 거야.
예.
그 내가 이제 맡아줄게.
내가 내가 그 모자이크 해줘?
자, 자 나와서 자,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
이것도 먹는 거야? 응, 이건, 이건 안 먹는 거지. 그치? 공이 어디 있어? 아, 이건 이쁜 모양이네. 응? 응. 이 모양 이런 건 다.
강석이는 지금 케이크 먹고 싶어서 엄청 <laughs> 많이 기다렸어. 자, 얼른 나오세요.
어. 이거 케이크를 좋아하는구나.
빨리 나오세요. 박미성 집사님 늦게 나왔네. 일로 와.
음.
<laughs> 오늘은 빨리 나와요.
이거 보였네. 좋아하나?
언, 언제 언제
음.
목사님 저 언, 언제 오카리나
이거 좀 뜯어요.
지금 자, 둘이 차렷 경례.
불러요? 지금 나간다.
어. 수영이 혼자 연습했어?
네?
쑥스럽게.
여기 잘라 이제. 참 제가 할 때.
예. 이거 고양이 자르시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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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예.
아멘. 늦게 왔네, 그죠? 자,
어떻게 오셨어요? 못 오실 줄 알았어요.
이제
집에 집에 안 계신 거 아니에요?
다 한 거야, 그지?
다 뛰어요?
응. 네가 이제 다 된 거야.
내가?
응.